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루 십 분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같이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하니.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일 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제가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든 이들 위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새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입니다. 역대하 십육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역대하 십육 장 칠 절부터 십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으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멘. 지금 아사왕이 등장합니다. 아사왕은 어렸을 때 그리고 즉위 초에는 하나님을 신실히 의지했습니다. 심지어 아사왕의 어머니 어, 마아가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을 때 그 어머니와도 분쟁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려고 노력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던 그가 어느 날 어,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다른 것 충분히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도우신 걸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라가 위급할 때 아사는 하나님보다 다른 군대, 다른 이방의 나라들의 힘을 의지하는 모습들을 오늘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어렸을 때 믿을 뿐만 아니라 나이 들어서도 믿어야 되고 처음 믿을 때뿐만 아니라 어, 나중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사왕은 젊었을 때 하나님을 붙들었지만 나이가 들어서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였고 그가 어, 초창기에는 하나님을 붙들었지만 말년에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래서 어, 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 그 온전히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시고 그 사람 편에 쓰시는 겁니다. 어, 때로는 우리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불안과 염려가 스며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끝까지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는 것, 그 자에게 하나님을 능력을 베푸십니다. 오늘 아사왕은 아쉽습니다. 참 하나님을 깊이 의지했는데 그 노년에, 그의 말년에 흔들리는 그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이 안타까워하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처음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려고 노력했다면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만 기도할까요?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그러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앙망할 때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